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오늘은 포드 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죠. 네, 익스페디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익스페디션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이 장착이 되었고요. 내비게이터와 같은 플랫폼에, 어, 링컨의 내비게이터와 같은 플랫폼에 엔진도 같은 엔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익스페디션은 지금 칠 인승 모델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둘, 삼 열까지 있는데 둘, 둘, 셋 배열이에요. 삼 열이, 어, 삼 인석입니다. 이 열은 캡틴 시트로, 어, 따로 이제 되어, 독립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 어, 익스페디션 현재 차량 가격은, 어, 일억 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네. 일억 천이백칠십만 원이고 지금, 어, 구월 프로모션 최대 프로모션 지금 출시 이래 가장 큰 할인의 폭이, 어, 큰 할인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좀 참고해 주시고요. 어, 차량 간단하게 좀, 음, 소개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이트는 저기 C, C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엘이디 램프고요. 네, 패밀리룩, 저희 포드 패밀리룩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트 색상은 카멜로 색상입니다. 카멜로 가장 인기 많은 색상입니다. 짙은 캐러멜 색상 느낌이 나는 카멜로, 어, 시트이고요. 네, 천연 가죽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딱자감도 굉장히 좋고, 예, 질감이 굉장히 좋아요. 우수합니다. 네, 메모리 시트 삼 번까지 저장 가능하고요. 아, 사이드 스텝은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고정시켜 놨는데, 어, 요거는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금 계속 꺼내 놓는 걸로도 설정이 가능하시고, 어, 자동으로 문 열면은 나오고 문 닫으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설정도 가능하십니다. 네, stop and go가 가능한, 어, 반자율주행 포함되어 있고요. 레인 센터링 그래서 레, 까지 포함해서 레벨 투에 준하는, 네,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센터 fascia 중앙에는 십오 인치 터치스크린이 적용이 되었고요. 싱크 포가 적용된, 어, 터치스크린이라 저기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지원이 됩니다. 핸드폰 뭐 선 연결 없이 무선으로, 어, 연결하셔서, 어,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이런 것도 이용 가능하세요. 앞자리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네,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C타입 포트, 유에스비 포트 타입, 어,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사륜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뭐 파트타임으로 이제 분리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주차 보조, 어, 들어가 있고요. 내리막 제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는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 들어가 있고, 어, 저기 대시보드 지금 글러브 박스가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 기본적인 저희 많이 보시는 글러브 박스 되어 있고, 위에도 하나 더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크다 보니까, 어, 안에 센터 콘솔도 굉장히 큽니다. 어, 소형 강아지나 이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예요. 굉장히 넓습니다. 영상보다 굉장히 더 실제로 보시면 넓어요. 네. 어, 지금 익스페디션 같은 경우에는, 어, 오디오도 뱅앤올룹슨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음질의 사운드로, 어, 음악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네, 그럼 이 열을 보시겠습니다. 이 열은 이렇게 캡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이제 통로 있고요. 이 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에도 C타입 포트, 유에스비 포트 타입 들어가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네, 어, 간단한 전력 이용 가능하시고요. 백오십 와트까지 가능합니다. 네, 이 열 컵홀더는 여기서 쓰실 수 있고요. 네, 삼 열 쪽을 한번 보실게요. 삼 열은 이렇게, 어, 세 명이 앉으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여기는 성인분들이 앉으셔도 충분히, 어, 무릎 공간도 괜찮고 충분히 앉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선루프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에서 보시면 굉장히, 어, 개방감이 좋고 파노라마 선루프, 네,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열에서 본, 네, 일 열 모습입니다. 네, 삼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휠은 이십이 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어, 타이어는 제네럴 그래버 에이치티에스 타이어, 사계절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익스페디션의 트렁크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네, 삼 열이 펼쳐져 있을 때도 삼 열을 뒤로, 어, 어느 정도의 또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제 손을 보시면 한 뼘, 두 뼘, 두 뼘 한 반 정도가 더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또 삼 열을 펴고도 어느 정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격벽으로도 이용 가능하십니다. 네, 격벽으로도 이렇게 쓰실 수 있고, 네, 이렇게 격벽으로도 해서 이중으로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열은, 아, 삼 열은 여기서 전자동 폴딩이 됩니다. 네, 폴딩 이렇게 삼 열 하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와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열도 여기서 이제 폴딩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 열은 이제 다시 펴실 때는 수동으로 펴주셔야 돼요. 버튼으로 되지는 않습니다. 네. 삼 열도, 아, 이 열도 오른쪽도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접고 이용하시면 차박도 굉장히 넓은 상태에서 가능하시고, 어, 앉아 있어도 뭐 천장에 머리가 닿거나 이럴 일은 없습니다. 너무나 높고 커서, 어, 차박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어, 넓이고 성인 남성 두 분이 누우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네, 포드 지금 익스페디션 차량 현재 색상별로, 어, 소량의 재고가 있습니다. 아, 지금 익스페디션 같은 경우, 어, 연비가 한 복합이 한 칠 정도 되는데, 어, 실연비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근데 차량 크기가 워낙에 육중하고 크다 보니까, 어, 그 정도 부분은, 어, 조금 감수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어, 차량 가격은 일억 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예, 복합이 칠 점 이, 도심이 육 점 육, 고속이 팔 점 팔에, 어, 공식 연비가 책정이 되어, 되어 있고요. 지금 전장이 오 미터 삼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전고가 일 미터 구십사예요. 전폭은 이 미터 한 칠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어, 지금 국내에 있는 차량 중에 가장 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큰 SUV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포드의 플래그십 어, SUV, 대형 SUV, 어, 포드 익스페디션. 어, 차량 관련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제가 어, 색상별 출고 대기 기간과 이런 프로모션 그리고 서비스 최대한으로 잘 가장 어, 전국 최저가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